이거 누가 보면서 댓글 좀 써주세요. 준비 중이야.
올림픽 때 항상 왔다.
소리 들리나 밖에서.
가위바위보예요.
지금 세대가 MZ세대라고.
너 근데 MZ세대는 아니잖아.
근데 나 MZ세대라고.
이거 준비 중이야. 준비 중이 선수들 준비되는
앞머리 바싹 잘라보라고.
도로공사 걸.
피치백, 1900.
서필맨.
만들어버려야지.
MZ세대 맞아?
미안해요.
MZ세대 아니야?
MZ세대 인정. 요즘 세대잖아요.
너 몇 년생이야? 너 98? 너 99년생이잖아.
98년 98인데. 아, 저 할머니. 알았어요, 할머니.
이대식.
할머니. 네, 네, 아줌마.
이대식 걸로. 도로공사 개인 있어요.
이게 도로공사.
아니.
아, 빨리 돼 있어요.
엉망진창.
근데 이걸로요?
아니, 이걸로 말고. 그러니까 다시 들어가. 다시 도로공사.
일단 그냥 쓸까요?
근데 내가 볼게.
이거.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갈아입고 와도 돼요?
아,
지금 해야 돼요?
바로 할게요. 그냥 빨리.
바로 해야 돼요?
네.
마스크 껴야 된다면서요?
<laughs> 여기 무슨 소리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정말.
안녕하세요. 이거 보고 읽어도 돼요?
네, 그냥
안녕하세요. 읽어도 돼요? 다들 저희 12연승 기념 패키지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추첨해서 뽑은 5분께는 친필 사인을 해드린답니다. <laughs> 뽑아볼게요. 아, 근데 왕대두처럼 나오는데? 이거 좀 올리면 안 돼요?
아, 네네.
안 되나?
잠시만요.
괜찮아요?
이거를 살짝
내가 얼굴 이만하게 나오고 몸이 이만하게 나오는데? <laughs>
됐어? 더 돌려?
됐어요. 아, 좀, 됐다.
됐어?
그쵸? 저 얼굴 완전 크게 나오죠? 네, 머리 길러요. 기를 거예요. 길러보려고요. 뽑아볼게요. 몇 개 뽑아야 된다고요?
5개요.
첫 번째 분입니다. 이거 해도 돼요?
네.
첫 번째 분이에요. 두둔. 짠! 이땡민님 3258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빨리빨리 해야겠다. 엄땡민님 <laughs> 0491 축하드립니다. 2개. 아, 저 잘 뽑아주고 싶은데 저 이름 뽑기 잘 못해서. 공땡유님 4276 축하드립니다.
이게 더,
아, 첫 감사합니다. 근데 머리 길러보려고요. <laughs>
<laughs> 나중에.
정땡빈님 6461 축하드립니다. 저 몇 개 뽑았어요?
저 하나만 더 뽑으면 돼요.
아, 잘 뽑아주고 싶지만. 임땡희님 2706 축하드립니다.
5개.
안녕. 네, 길러보려고요. 염색해야 되는데 뿌염 진짜 많이 나왔죠? 모두 축하드립니다. 안녕. 다음.
안녕하세요.
이거 가져요?
네. 5개 바로 뽑아볼게요.
네.
김땡건님 0542님 축하드립니다. 유땡원님 8053님 축하드립니다.
김땡규 2105님 축하드립니다.
로또 뽑는 거.
김땡년 2433님 축하드립니다. 하나 뽑으면 돼요?
네, 마지막 하나인데.
김땡별 1825님 축하드립니다.
안녕.
안녕.
다음 오셔야 되는데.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유땡우님 7865 축하 축하.
자,
아, 정화는 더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정화는 대조처럼 나온다.
안땡님 3714 축하 축하. 이땡제님 4370 축하 축하.
아야.
오.
오.
최땡이님 1111 축하 축하.
마지막 하나. 아직 안 왔네. 어쩔 수 없지.
정땡래님 0867 축하 축하.
고생하셨어요. 안녕. 안녕. 채연 선수가 아직 안 와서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 소도하네요.
어이, 마스크.
수제 마스크. 뭐라고?
제 파우더 시트 자랑할게요. 올리브영에서 산 파우더 시트.
다들, 네.
한국도로공사? 왔다, 왔다.
오셨다, 오셨다. 오셨습니다, 오셨습니다.
제거 낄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어떡해.
아, 일단은 5개 뽑아주시면 돼요.
네. 네.
저희 12연승 패키지 나온 거 아시죠?
네.
네.
보자, 보자. 김땡1님. 2606. 예.
<laughs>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laughs> 됐고. 맞아.
양땡진님 1937 축하드려요. 아, 1397 축하드려요.
1397.
최땡원님 0710 축하드려요. 기계 아니야? 아, 보면 안 되지. 임땡아님 3087 축하드려요.
마지막 하나.
네. 마지막으로 눈 감고 박땡원님 6379 축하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도로공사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 선수들 이렇게 뽑기 마쳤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되고, 못해서.